가 나쁜 건 아닌 것 같아, 템이. 근데 나 이게 레이더랑 비슷한 것 같아. <laughs> 와, 개쩐다.
그래요.
아니, 휴나님 감사합니다. 아니 선생님 이거 왜 갑자기? 왜 갑자기? 오늘 무슨 날이에요? 아, 갱찬이다. 하이용.
이 몸에
연아, 프리시즌이 된지 벌써 일주일. 다들 어느 정도 자기 실험체에 대한 연구가 끝났을 시점이죠. 과연 레녹스 장인인 박앵찬은? 무려 딜레녹스. 딜레녹스니까 감당하라는군요. 괜찮아요. <laughs> 난 평매그거든. 감당할 수 있겠어? <laughs> 아이, 슈나님 감사합니다. <laughs> 왕돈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런 글을 볼 때마다 힘이 나는 편이에요. 합류 후 호텔 운석 대기 중입니다. 여긴 양궁장이 붙어있어서 안 올 리가 없는데 역시 레녹스가 먼저 달려가네요. 겁나 빨리. 박앵찬의 빌드는 응징 스트라이더. 아무래도 레녹스도 매그와 같이 평타를 칠 일이 드물다 보니 그 조합의 시너지가 좋은가 보네요. 아군이 교전하는 동안 두 명을 견제. 저는 한 턴 버티는 데 성공했고 니끼끼는 그러지 못했네요. 지금 보니까 딜도 좀 나오나 봅니다. 운석 캐고 있는 엠마에게 바이크 한 접시. 거기에 바로 운석을 캐줍니다. 내꺼. 호텔 운석 먹고 학교로 올라왔습니다. 항상 느끼는 건데 근키가 스트라이더 키고 달려오면 진짜 무서운 것 같아요. 심지어 그게 레녹스다? 바로 풀컷 맞는 거죠. 근데 나 한 대도 못 때리는 것 같은데? 잡으러 가! 나 한 대도 못 쳤어. 어라? 나 벌써 쓰레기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애들 너무 빨라서 못 쫓아가겠다. <laughs> 순식간에 바보 신세를 면치 못했군요. 이 조합에서 매그가 할 수 있는 건 그저 킬딸 뿐. <laughs> 맛있다. 드디어 내가 활약할 시간이 왔는가? 하지만 극딜이라 함부로 들어갈 수 없는 것이었고 레녹스가 물어온 걸 같이 한입. 뚜벅이의 극딜이라 몸이 약하기 짝이 없지만 평타 한 대 한 대가 스킬급입니다. 오케이, 두 명 처리. 피오라만 잡으면 사출. 도망치려던 방향 반대쪽으로 밀어넣어주고 계속 추격해줍니다.
잠깐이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싫어요? 피오라가 개꼴밖에 하는군요.
누군가가 연쇄 처치중입니다.
죽여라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 꼬리 보기 좋아?
누군가가
개빨라. 진짜 저거 볼 때마다 적응 안 되네. 바로 호응해줍니다. 거기에 킬딸 야무지게 해주고 비상 들어오는 것까진 좋았는데 나갈 생각을 못했습니다. 이럴 땐 아군 쪽으로 빼는 게 정석이지만 매그는 그런 거 몰라.
글쎄, 별로 좋은 기억은 없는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시간이 지나 운석 타임. 저희는 기다리고 있습니다. 사실 운석이나 생나 같은 건 오브젝트 자체가 중요한 것 같지는 않아요. 거기에 딸려오는 교전에서 승리하는 게 더 중요하죠.
앞궁 뒷블링크 무슨 기술이냐고요? 죽어라! 그냥 하고 싶었나 봅니다. 매그를 이해하려 하지 마십시오. 대매그. 저도 가끔 얘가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자, 여기서 바로 뛰쳐나가는 건 하수. 상황을 보다가 나머지도 고민에 걸려들 때 진입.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빼기는 애매하고 왠지 교전할 만할 것 같지? 하지만 여기는 평매그. 대매그. 이게 매그지. 엠마를 잡았는데 갑자기 뭐 하나 더 튀어나왔네요. 얘는 뭐죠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숨막히는 둘의 추격전. 아니 레녹스 이거 맞나요?
곧 오메가가 출현할.
아니 진짜 어디까지 쫓아가는 거야? 레녹스 진짜 미친놈인데? 진짜 뚜벅이 하는 놈들은 하나같이 정신 나간 것 같다니까. <laughs> 이걸 기어코 쫓아가서 잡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현상금 맛 good. 프레디 개쩔어.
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.
재주는 박잉찬이 부리고 처먹는 건 연못여우가 먹는다. 솔로 때가 생각나는구만. <laughs> 비상. 먼저 들어온 아비게일을 정리하려고 했지만 이쪽이 먼저 터지게 생겼네요. 아! 따스케떼! 유키야 도와다오. 따스케떼! 오지마! 살려! 너만 믿을게 유키야! <laughs> 근데 뭔가 이상합니다. 근데 다 죽이는데? 아니 갑자기 3대1을 하는데요? 어떻게 했냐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이게 레녹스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 잠깐 음식 좀 만들려고 그랬는데 한시도 쉬질 않는군요. 하지만 그런 모습에 너도 보기 좋은걸? 안녕하세요. 예쿠! 잘가. 캬, 맛있다. 진짜 그림 같은 한타를 했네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 리신. 와, 방금 나 완전 리신이었어.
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.
순 이리말 써주세요.
갈까?
감사합니다.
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.
루크.
좋은
<laughs> 앞으로는 EQ 대신 더블 L이다. <laughs> 위클라인으로 가자고 하네요. 위클은 못 참긴 해. 게다가 한 스쿼드만 남았군요. 시즌말 랭크 때 이때쯤에 한 8팀 나왔었는데 하긴 이게 정상이죠. 부시에 드론 한 접시.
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날 장소에 가까워졌어.
그걸 보자마자 달려가는 레녹시. 응징 스트라이더 진짜 멧돼지 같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비앙카 궁에 캐시 궁까지 견디는데 성공. 궁을 다 뺐으니까 이제 한 턴만 사리면 되겠네요. 마침 바이크의 쿨도 돌았습니다. 오, 아야. 잠깐 저 옆에 빠져서 휴식이나 합시다.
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.
하루 종일 보물찾기군.
엥? 비앙카 왜 죽어있어?
기름 좀 채우고 갈까?
뭐야, 어떻게 한 건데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니, 레녹스 혼자 죽였어.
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.
2대3 이 기회를 놓칠 순 없죠. 멧돼지에 박은 게 실수 같지만 사실 노림수가 있었다면? 그렇다, 우리 스쿼드엔 현우가 함께한다. 대매그.
죽이진 않겠다. 마지막 한 입은 레녹스에게. 저쪽 뚜벅이께서 주문하신 겁니다. 그래, 이게 붕이 일족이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엉망이구만.
전설적입니다.
<laughs> 응징 스트라이더는
투성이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신이다. 아, 루니아성 약육강식 힘의 논리에 의해 굴러간다.
막을 순 없다.
<laughs> 혼자 4만 딜 찍고 있네. <laughs> 혼자 4만 딜 뽑고 있네. 미친. <laughs> 와, 스트라이더 레녹스 센가 보다. 미쳤네.